오래 기다렸지. 미안해. 촬영 너무 늦게 끝났어. 아무것도 안 시켰어? 여기요. 좋은데이 주세요.
삼 번 테이블에 좋은데이 나갑니다.
많이 기다려서 화났어? 네, 감사합니다.
박보영 씨 아니세요?
네.
좋은데이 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 먼저 한 잔 먹을까? 나 안 보고 싶었어? 나 진짜 많이 보고 싶었는데. <laughs> 자, 그러면 짠! 왜? 응? 아, 많이 기다려서 화났어? 안 할 거야? 치. 내가 진짜 이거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. 기다려봐. 짠! 그거 아니야? 짠, 짠, 짠.
박보영이다! 대박!
아, 네.
맞죠? 어, 맞네, 맞네!
네, 안녕하세요.
어, 박보영, 박보영, 박보영!
아, 안녕하세요.
저기, 제 진짜 왕팬이라서 그런데 사진 한 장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?
네. 아, 사진이요.
제...
네, 네.
괜찮아요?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남자친구분이신가 봐요.
아. <laughs>
찍을게요. 하나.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네.
네. 와, 여기 사람 너무 많다, 그치? 그러면 우리 우리끼리 순하게 한 잔 더 할까? 이 차? 콜? 가자, 가자. 이거 아까우니까 가지고 가자. 좋은 데이니까. 가자.